안녕하세요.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을 발굴하는 가치투기꾼의 3분 주식입니다. 오늘은 지인의 요청으로 관심 가지게 된 종목인데요. 한텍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텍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볼까요? 한텍은 한때 반도체 불화수소 테마로 큰 인기를 끌었던 후성그룹에 속한 회사입니다. 크게 화공사업부, 탱크사업부, 그리고 그린에너지 사업부를 산하에 두고 있어요. 이 회사는 주로 열교환기, 반응기, 압력용기, 탑조류 같은 산업 필수 설비들을 만드는데요. 정말 놀라운 점은 제작한 제품의 70% 이상을 해외로 수출하는 아주 강력한 수출 지향적 회사라는 겁니다. 그만큼 기술력과 품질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한텍을 단순히 산업설비 제조 회사로만 보면 안 됩니다. 앞으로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원전 관련 사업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한텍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한텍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련 cask를 만드는 데 참여한다고 합니다. 한텍을 LNG 테마주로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원전 테마도 있다는 것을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한텍의 주가 전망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한텍의 주가는 39,500원이었고요. 정강우약의 시세였지만 그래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4,391억 원이고 외국인 소진율은 1.89%로 아직 미미한 수준입니다. 실적은 아직 공시자료가 뜨지 않아서 과연 어떨지 미지수지만 24년 4분기만 보면 내재가치 측면에서 PER은 13배 정도로 적정한 영역으로 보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1.14%로 높은 편은 아니지만 배당을 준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비교적 안전한 투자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소형주답게 25년 예측 컨센서스는 아직 없는데요. 23년과 24년 실적을 기준으로 판단해보면 이자 부담이 큰 부채가 없고 매출과 이익은 꾸준히 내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보시죠. 한텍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보호예수 물량이 매물로 나오는 것에 대한 주의가 필요해요. 보통 주식보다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긍정적인 점은 주가가 저점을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러한 횡보 기간에 주식을 모아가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최근 며칠간 신규 진입해서 분할 매수를 시작한 상태입니다. 저의 매매 계획은 바로 분할 매수입니다. 차트상 1번 영역에 매물이 해소될 때까지 기다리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 1번 매물 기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마 그때 뭔가 강력한 테마가 붙었겠죠? 아마도 트럼프발 알래스카 LNG 테마가 아니었을까 하는데 이미 지나간 재료인 만큼 굳이 지금 확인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략 기간은 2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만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이니 그냥 재미로만 참고해주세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의 영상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자신에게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댓글창의 링크를 통해서 저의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